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쟁기계 카이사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 레벨 덱 구성입니다. 칠 레벨에는 슈프림셀 챔피언인 아칼리를 추가해 주시고요. 팔 레벨에는 케넨을 올려서 사 슈프림셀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 레벨에는 리신을 올려서 처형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카이사는 무한의 대검은 필수로 넣어주시고 쇼진과 타격대를 추천드립니다. 쇼진 대신에는 구인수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모든 방템은 문도한테 주시고요. 바이한테 태불망과 갑주를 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바이가 삼성작이 된다면 갑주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바이한테 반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까지 삼성작이 된다면 아칼리한테 치감템 들어가면서 바이한테 도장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 이후에는 아칼리 딜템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공허의 지팡이, 모렐로 아니면 정굴정령, 타격대나 복원정손, 밤끝과 같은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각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에 카이사나 문도가 잘 떴을 때 혹은 슈프림셀 관련 증강을 먹었을 때 가시면 좋습니다. 이 스테이지에는 전쟁기계 쪽으로 빌드업을 해주시고요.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육 레벨을 찍어주시면서 문도와 카이사 이성작까지 해주시고 그 이후에 육 레벨에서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문도, 카이사, 바이 삼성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카이사가 일곱 마리에서 여덟 마리가 되었을 때에는 오십 원을 깨주면서 십 원, 이십 원까지 돌리더라도 삼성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 스테이지 초밥까지는 딱 삼성작이 나와줘야 됩니다. 이때 카이사는 삼성작이 되었는데 문도나 바이 개수가 뭐 여섯 마리 이하라면 그냥 레벨업해서 아칼리의 힘을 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워업 간식은 카이사와 문도한테 주시면 되는데 카이사는 초반에 구천 초가나 공격력이 쌓이는 거 아니면은 뭐 탄막 지옥까지 추천드립니다. 문도는 홀로서기가 가장 좋고요. 탱킹 관련해서 드셔주시면 됩니다. 배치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문도가 카이사 위에서 탱킹을 해주고 바이는 태불망과 갑주를 묻혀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일단 삼성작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리롤 관련 증강들, 프리즘 티켓, 교환의 장, 그리고 하급 챔피언 복제기 주는 증강들, 그리고 카이사가 생대나 저집, 만화잔에, 그리고 문도가 활증펜, 거물의 갑옷, 유물템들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유물 관련 증강들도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죽음의 검 주는 증강도 좋습니다. 자, 이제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보통 카타한테 그냥 바로 열매를 박아보는 편입니다. 구천 초가 뜨면 베스트.
안 떴고요.
아, 이러면 그냥 아무거나 먹고 내려놓습니다. 진페어를 올리고요. 아싸리. 그쵸.
네, 조개, 갑옷, 단품 두 개 더 있고
가고시타. 일단 또 열매작은 해봐야죠.
구천 초가 슛!
슛!
오!
오, 나왔어요! 이건 다르거든요? 이러면 전쟁기계 올려주세요.
이건 다르다.
예. 아, 이러면 카카카를 하긴 하는데, 아, 어쨌든 이거 진짜 다르거든요?
네. 네. 각이 너무 좋은 게 아이템도 많아요, 지금.
이거는 전쟁기계
전쟁기계를 하더라도 별로 안 좋죠.
삼 번 돌려주고요.
아, 저것도.
아, 근데 이거 진짜 빡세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나중에 불타는 상태, 어!
오!
이건 금속 너클 가시죠. 카이사바이. 이거 해봤습니다. 제가 진바, 진바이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같은 개념일 것 같아요. 일단 아이템을 까서 칼! 칼 먹고요.
장갑.
장갑. 네.
그리고요.
무한의 대검 바이. 구천, 이게 어떻게 보면 안 맞긴 하거든요. 파워업과 아이템을 다르게 넣는 게. 근데 구천 초과는 사실상 지금 파워업이라고 보기 애매해서.
일단 돈 벌어야지, 바이로.
그쵸. 일단 돈 벌어야지. 까비. 이건 뭐 질만 했고요. 이제 다 날리고 이자는 안 되네요. 까비.
원래 여섯. 네.
슈프림 바이. 진짜 원펀맨이거든요. 그게.
네.
좀 궁금한데요. 요거는 자크 팔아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바이가 막타 치면은 전리품 나와서 좋고, 카이사가 막타 치면은 공격력 올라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남디님 혹시 이따가 바이한테 저지불가 매기나요?
아, 그 창고에 내리면 저지불가를 매길 수 있는 그런 게 있긴 하죠.
네.
어, 근데 혹시, 아, 근데 제가 좋은지는 모르는데 좋나요?
바이한테 저지불가로 이제 뒷라인 여기서 들어가서 빵 때린다 생각해보세요.
뒷라인 빵!
<laughs> 네.
좋으려나? 아, 이게 다른 파워보다 좋을지를 좀 애매하네요. 장갑으로 가시죠.
비싼 장갑. 어, 카이사 페어.
음, 크로. 어, 카이사 페어 좋고. 보통 근데 삼 라운드 이성 찍히고 나면 이제 반등이 되죠. 금속 노크는. 딱 그렇게 많이 쓰-,
우리는 이제 육 레벨 구성이 가장 센 조합이니까.
우리는 삼 스테이지 깡패 조합이라서
네.
지금은 질만도 하고. 오, 다리우스 나왔고요.
잡겠죠?
아, 이건 무조건 잡죠.
아,
장갑 좋고요. 오! 아, 이러면 쓸지를 한번 돌려볼 만합니다. 무조건 풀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슛! 조개.
아, 정말 애매하네. 이 판은 정손바위를 하나 쓰는 걸로 가죠. 이러면,
정바로.
이러면 가골 소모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용발 밤끝을 갈까 했는데 가골 하나 써줄 거예요. 저 이제 장갑 장갑 운전자를 전부 다 딜템으로 바꿔보는 식으로.
네.
카이사 딜템으로 일, 이 번 바로 돌리고.
삼 이 방 돌리면서.
네, 삼 돌의 정신결속이 최수선인 것 같은데요. 아, 네.
아,
오, 좋구요, 상점. 돌려볼까요?
세상인가?
전쟁기계 상... 일단 여기서는 솔직히 띄워야 되긴 합니다. 바이 이성 정도는 무조건. 알고리즘이 아니어도? 와, 너무 안 돼, 근데?
떠라, 하나만.
떠라, 이젠 떠야 돼. 여러분 보이죠? 이게 알고리즘. 와, 어쩔 수 없다. 참아야 돼요. 와, 이게, 와, 말도 안 돼.
<laughs> 못 참아.
여러분 보이죠?
못 참아.
이게 억까당하면 끝까지 억까당한다니까.
일단 한번 털어.
일단 한번 털어. 네.
여러분.
아, 근데 이게, 네네네.
하지만 바이는 다시 돈을 벌어온다는 점.
그렇죠. 결국 전리품 때문에 제가 저도 찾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건데.
네.
와, 근데 이렇게까지 쓸 줄은 한 마리에, 그죠?
빵!
낙타! 아, 카이사 뺏어먹기네요, 이거.
아, 어, 그래. 경, 공격력 올려? 어, 그래.
그래. 오, 이거 은근 처형 시너지 괜찮은데요? 이게 딱 바이가 양념하고 카이사가 뒷라인에 딱 터트렸어요, 방금.
네. 칼, 칼 먹을까요?
네, 칼. 여기서 가고이를 넘기고 쌍인피로 가버리죠. 전리품 좀 더 뜯어야 되니까.
일단은 뜯어야 되니까. 맞죠?
나중에 하나 정도는 카이사 넘겨주는 마인드.
네. 빵!
빵! 아, 전리품 아쉽고요. 이게 아이템도 잘 가져오거든요.
빵!
다시 빵! 어? 아니, donggeul님.
하, 참나.
실력이 좀 부족하신데요, donggeul님?
오.
이거 한 번만?
오!
한 번만 더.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탱커 바이한테 저지불가.
한번 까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가보시죠.
공격력 전사인데 <laughs> 저지불가를 가지고 있는 개사기 꼼수를 써버리면서 상대가 여기 있으면 위까지 들어가거든요.
저지불가가 있어요. 네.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좀, 아,
근데 잠깐만요. 먼저 쳐맞는데요? 잠깐만요.
어, 좀, <laughs> 아니, 누가 좋댔어, 이거.
아, 잠만요. 이거 너무 쓰레기인데요, 이거? 이거 누가 주땠어? 아, 까비?
아, 저...
아쉽네요. 바로 빼야겠는데요? 네, 이거 답 없는데? 어, 이거 우리 미다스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진지하게? 네, 이거 처형효과 넣고
근데 이제, 이제 이겨야 되는데? 우두루 이성작 됐고.
이거 밤의 끝자락은 무조건 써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이거 최후의 속삭임으로 가고요. 곡궁을 돌리죠. 막증가 전투증가 먹을 거기 때문에. 어? 이러면 쇼진 라위 인피 다 주시고요. 어쩔 수 없다. 네, 쇼, 이러고 그냥 쇼진도 만들어버리죠. 네. 이러고 무한의 대검 하나만 빼봅시다. 이젠 좀 이겨야 되니까. 아, 이거 적응형 투구에, 아, 아니다. 이게 맞다.
우리 챔피언들 챙겨줘야죠.
네네네.
어, 돈 잘 뜯는다.
아, 좋고요. 네, 돈 잘 뺐고요.
그렇지.
어, 돈 잘, 너무 잘 뺐는다. 이, 삼 번 돌리고.
통신 빌붙기 돌려보고요.
일단 제조전기가 맞는 것 같네요. 네.
제조전기 가면서
네. 가보고. 적응형 투구로 빼야겠네요. 어쩔 수 없네. 적투 방템을 쓰고 찬쇼진으로 가죠.
한쇼진. 아, 맞다. 구천초가.
삼, not bad.
어, 요 정도면은 좋아요.
Not bad 하네요. 근데 공속 이십 퍼센트가 크네요.
네.
우리가 쇼진 쓰는 입장에서. 치감 후순위로 밤의 끝자락 조합 아이템을 하나 먹어보죠. 다음에.
네네.
조끼가 낫겠네요. 그렇게 생각하면. 태블망 여차하면 뺀다 마인드로.
도끼로다가.
저 덤불 증강 삼성 가구 쌍덤불은 좀 우리한테 하드 카운터긴 하네.
하지만 딜러부터?
하지만 딜러부터.
그렇지.
저렇게 원탱 메인 탱커는 저지불가 그러면 안 돼요, 진짜.
네.
저도 그 뽀삐 저지불가 줬다 후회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말. 근데 이거 우리 사 다시 삼인데 바이 네 마리 이거 맞나요, 근데 우리?
그니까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요, 바이가?
제대로 물락이 형님 걸렸는데요.
어, 이거 진짜 물락형님 오셨는데, 이거. 이게 놀랍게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다시 일에 두 마리 들고 시작한 거거든요. 어? 나이스, 좋은데요?
어, 슈프림 셀바이?
이러면 슈프림셀 바이? 어, 조금만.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얘는 의미 없는데. 아, 물락형님 너무 시게 오셨다, 이건.
아,
삼 코는 절대 못 보는 돈이고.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 삼 코 다 팔고.
아, 아, 카이사.
아, 진짜 참아야 된다.
이제 문도가 일곱 마리 됐을 때 카이사랑 문도가 락이 걸리면서 바이가 딱 삼성이 찍혀요.
바이만.
바이 먼저.
와, 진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다 이거.
아. 네. 이번 판 바이가 제일 먼저 찍힙니다.
인정합니다.
이번 판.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진짜 근데 그거 인정.
네, 진짜 바이가 먼저 찍혀요 이번 판.
아, 이거 무슨, 아, 진짜 그, 그 느낌 너무 잘 알아가지고.
네. 아, 까비.
아우, 너무 아깝네요 이거. 이 알고리즘은 어?
문도는 고통 못 느낀다.
여기까지. 아, 진짜 참아야 돼.
어, 아칼리.
아, 진, 와, 진짜 미치겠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딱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전재산.
아우, 내 전재산 날라갔고. 미리 미다스 정도만 빼놓고. 그쵸.
슛.
불그레이지 써야 될 것 같네요.
불그레이지가 또 버프가 됐으니까.
끝판왕은 네. 아, 이거 억까 당할 수도 있긴 하겠다.
콩콩! 나왔다.
어, 나이스.
바이.
오케이, 바이. 뜨상 냄새 나죠?
문도는 고통 못 느낀다.
나이스. 나이스.
바이를 근데 무조건 찍어야 되긴 합니다. 바이 영증이기 때문에.
헌치맛 좀 봐라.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레벨업하고.
아, 아니요, 아니요. 바이는 찍고 가야 돼. 사슈프림보다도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일단 뭐 복원 아칼리 해야겠네요. 아무한테나 지어놓죠. 우디를? 아, 오케이. 좋다.
이번 턴만 이겨줘, 어떡해.
이번 턴만 이기고 찾고 사슈프림 되면 진짜 모르는데? 그거 진짜 세질 것 같은데.
그렇지.
나이스. 좋고요.
아칼리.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바이만.
봐봐.
오! 나이스.
봐봐, 뜬다 했잖아, 봐봐.
이게 세상은 존재.
그렇지.
와, 지렸다. 레벨업 해주고요. 아, 이러면 돈 여유로워서.
네.
그쵸? 그거 빼서 복원만 넘겨주고. 그쵸.
여기는 뭐 일성이니까.
좀 쉽게 이길 것 같고요.
와, 그냥 데미지가 제일 세요. 그냥 슈프림셀이 이번 시즌 데미지는 제일 세다.
그쵸, 그쵸. 그쵸. 이게 녹는 속도가 다르죠, 여러분들. 아이템 모렐로 정도밖에 안 보이긴 하네요.
크라운 가드보다도 치감이,
그쵸, 그쵸.
유미는 혼자 갔는데 이거 안 뜨면 진짜 억울, <laughs> 억울하거든요 이거.
와, 저건 진짜 억울하겠다, 저거는.
혼자 갔는데 이거.
저기 유, 저기 유미 물락에 모신 거거든요.
아, 몰라게임을 만났네요. 어, 밤끝이 없네요.
자, 저거는 이제 너무 기고만장하다. 이제 바이 원펀, 원펀치 이제 카이사 터터터턱 하면 이제 다 죽일 수 있죠.
아, 한 방에.
와, 근데 여기 아까 말씀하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 쌍덤불 증강이 너무 압박이네.
호로로록. 아, 호로록. 호로로록. 아, 딱 한 대 차이.
호로로록, 아, 카운터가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저 쌍덤불 할 건 없네요.
일단 순방했고요.
<laughs> 그쵸.
네.
아, 근데 지금 고점이 좀 많이 높거든요, 우리도.
갱플랭크 딱 되는 배치 들어갈게요.
일로와!
일로와. 바로 갱플랭크 저격 성공.
원펀치!
그렇지.
원펀치! 와, 좋았고요. 단, 아, 단품 하나 안 뜯어나?
단품 하나까지.
어우, 너무 안 터지는데?
팔 레벨에는 뭐 들어갈까요?
처형자 하나 켜주면 딱 좋을 것 같아.
업에서 처형자만 하나 찾아볼게요.
이거 확정이니까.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별소자 엄청 보이죠? 어, 나이스. 뭐, 좋고요. 이러면 일단 아이템부터 까볼까요? 아, 이건 수맹... 네, 수맹 말고.
아니면은 에이피.
어, 에이피 많긴 하네요. 어차피 저, 쟤는 이길만 하고, 갱플랭크는.
네. 아, 배치가 반대편에 있긴 해요.
괜찮습니다. 요 정도야 뭐.
와, 데미지 세긴 해. 브라움 그냥 터트려버리고.
진속자.
아, 근데
아으, 근데 칼, 그러니까 이렇게 어그로가, 그쵸.
버텨주면.
문도가 이제 버텨주면 이겨주고.
그렇지. 와, 체력 십사라서 한 방이면 가거든요. 그렇지.
어?
딱대, <laughs> 딱대 이 자식아.
이러면, 이러면 딱대. 이러면 딱대, 너. 이러면 일로 와.
그렇지. 한 코인 벌었고요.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그쵸. 저기 가운데 배치의 허점이죠.
아, 이 자식도 <laughs> 아까 한번 당했거든요, 이 자식.
어, 그쵸. 아까 한번 당했, 당했으니까 나도 내려야지.
어, 당했으니까. 하지만 낑겼죠?
어, 근데, 그쵸. 질로스가 심하죠.
어, 하지만
아.
제발. 근데 바이가 영쟁이잖아.
하지만 불굴의 의지. 하지만 불굴의 의지.
불그레이지. 펀치, 그렇지.
그렇죠.
어, 근데 카이사가 따이.
우리 카이산 죽지 않아.
그렇지. 배치 차이거든, 이 자식아.
그렇죠. 이건 배치 차이거든요. 이러면 아칼리템 하나 정손이 나을 것 같아요.
이 나을 것 같네, 피읍이.
네. 네네네.
카르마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바로 왼쪽으로. 어?
어?
와, <laughs> 정찰 오는 척 해놓고 안 바꾸는데.
<laughs> 아, 근데 이러면 카르마 진짜 프리하긴 하거든요.
<laughs>
아칼리도 피하고. 괜찮습니다. 근데.
아, 바이 잘렸고.
아, 너무 아쉽네. 이거는 상대도 어떻게 보면 극고점이기도 해서 이거는 까비예요.
아, 아, 까비. 한 턴만.
까비.
아쉽고요.
아우, 아쉬워라. 아쉽고요. 근데 이 판 너무 잘했네요.